윤보미 씨의 시구입니다. 오, 굉장히 빠른 공을 던졌는데 야, 몇 킬로미터가 나왔을지는
자세나 이런 걸 보면은 연습을 정말 많이 한 그런 티가 나요.
그렇군요.
그러니까 이 시구를 위해서 얼마나 더 연습을 했겠습니까?
그렇습니다.
자, 한번 봅시다. 우리 저 보미 씨가 어떤 야구 감각이 있는지.
이거 근데 어떻게 넣어요? What? 죄송해요.
엄지, 새끼손가락.
아, 예.
세게 던지지 말고 나한테 그냥 던져봐요. 정확히. 저 친구들은 야구 선배가 이렇게 있는데 안중에도 없어요. 보미 씨가 솔직히 머리만 쓸어 올려도 탄성을 자내더라고요. <laughs> 종현아, 네가 저 보미 씨한테 포심 그립 잡아서 좀 알려드려봐.
좋은 공을 던지기 위해선 공 잡는 법이 아주 중요한데요. 직구인 포심 패스트볼 잡는 법입니다. 엄지 손가락 끝을 솔기에 두고 검지와 중지 손가락 사이에 공을 끼워 넣듯이 잡습니다. 여기서 포인트! 공을 잡을 때 검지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의 공간을 두어야 공이 잘 날아간다고 하네요. 슝슝!
이렇게 해서 어떻게 던져요?
느낌만 기억할 거니까 던져봐요. 그렇게 해서.
오, 훨씬 나! 와, 근데 이게 느는 건지 몰랐어요. 이게 그냥 저는 운인 줄 알았어요. 와, 진짜 이게 다르네?
이제 조금 더 강도를 높일 거야. 그래서 이렇게 달려가면서 딱 던지는 거야, 이렇게.
그러니까 이렇게?
그렇지.
이렇게요?
그렇지.
아.
오케이.
아유, 아이고야. 죄송.
아이고야, 아, 자꾸 넘어가네.
여기서 이제 좀 팁이 이 글러브 낀 손을 전혀 이용을 지금 안 해요. 잡았으면 글러브 낀 손으로 이렇게 해서 이용을 해야 돼. 자, 다시. 폼 생각하지 말고. 오케이. Alright.
넘어가네.
좋네. 우리가 나중에 시구할 때 이렇게 던져버리면 가르치는 사람은 이제 먹칠하는 거니까, 가르치는 사람은 이제 먹칠하는 거니까, 그거는 좀
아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생각해줘요.
아, 열심히 하겠습니다.
다시 넘기면. 근데 지금 왼팔 이용했죠? 그다음에 달려가면서 그냥 편하게 던졌을 때 공이 쫙 날아가는 거 배웠죠? 그다음에 이 힘을 이용해서 던지면 더 빨리 나간다는 걸 느꼈죠?
네.
그러니까 이제는 진짜 야구 선수처럼, 투수처럼 딱 해서 와인드업을 이렇게 딱 하는 거야, 이렇게.
근데 보통 이렇게 했는데 저는 이렇게 앞으로 하는 거예요?
한번 해봐봐요, 앞으로. 이게 더 멋있어.
아, 이게 아닌데.
오. 오. 매니저님, 같이 캐치볼 많이 했어요? 어마어마하다, 진짜.
거짓말이어서 잘하는 거 아니잖아요.
아니, 거짓말이 아니라 어마어마하다. 저 코치님들도 입을 떡 벌리시네. 코치님들 평가가 정확한 거예요.
우리 감사합니다.
시구 기사에 120 나올까요?
시피님 너무 <laughs> 흥분하셨어. 아니, 근데
할 수 있어요. 열심히 할게요.
일단 근성이 있고, 그다음에 몰입도가 좋고, 야구는 스포츠이긴 하지만 멘탈인데 사실은 지금 흠잡을 데가 없어요, 별로.
키워주세요.
많이 했다면서요, 이거, 이런 거.
아, 한 번만 잡아, 한 번만.
속도를 낮추죠. 힘들지 않을까?